아니, 브이로그에 출연을 제가 안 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야, 지금 어, 내 브이로그의 저주 몰라?
출연을 해야 돼.
브이로그에 나온 사람 다 그만뒀어. <laughs> 너 거기 출연하는 사람 지금 아무도 없다. 어.
더 맛있겠다.
야, 아보카도에 청정들 다 먹어치우겠다. 진짜 많아, 아보카도가. 이, 저 아보카도가 환경 오염에 되게 <laughs> 주범이하고.
맞아. 키우는데 엄청
맞아, 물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생겼다.
내게 바질 치킨. 그릴드 비프? 응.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떡볶이 코트 샀어. 이번 겨울에 입으려고.
귀엽지?
냄새가 벨 것 같으니 빨리 먹겠습니다.
가서 약간 시선 강탈해.
어머! 어, 근데 너무
이거 실물이 더 압도적인데?
뜯는 곳이 있는, 그냥 뜯을 수가 없을 것 같은, 아, 여기 있다. 오.
저렇게 해서 뜯을 일이라며. 예. 이거 머그컵이야.
되게 오한마,
오한마, 이거 건, 수틀리면 내려쳐.
겨울용, 오한마 순한 맛이네요.
겨울용 오한마.
너무 내려쳐도 아무도 해를 가하지 않는.
하지만 들고 다니면 충분히 피해 다닐 것 같아. 양치컵으로 써.
포장을 풀기가,
럭셔리하잖아. 야, 퇴, 나도 퇴사할래. 저거 받을래.
그래, 퇴사하면 내가 사줄게. 잉, 뭐야?
우!
어머.
거기에 시향지를 넣어놔.
어, 어쩐지 향이
우와, 곱창집에서
곱창집에서 샤넬, <laughs> 샤넬 향수라니.
냄새 금방 사라질 것 같은데.
어, 냄새가 좋아요.
어, 어, 너무 좋다.
분해 나는 느낌이다.
얼른 집어넣어.
오.
상관은 못해요.
네?
노릇노릇한 건 아닌 거예요.
아, 네.
뭐요? 자, 인수인계 찍어주십시오.
핸드폰 괜찮아요? 이거 기름 좀 닦아야 되지 않아?
아, 곱창 기름에 약간 필, 필터를
렌즈를 닦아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씌워서.
이거 하나 써? 렌즈 클리너?
잠깐만, 이것만 찍고.
그냥 바로 찍어야겠다.
그냥 찍.
아, 힘들었지만 그래도 오늘 아침에 이것 때문에 행복했지.
내가 아까 모르고 껐네.
두구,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뭘까?
다시 켰어.
뭐, 뭐야? 한 장?
짠!
우와!
이거 미공포 분철 받은 거야. 끝.
한 장이야?
<laughs> 어, 한 장이야.
어. 왜 이렇게 빛나? <laughs>
<laughs> 이거 약간 포카가 원래 이렇게 이렇더라? 이렇게. 이러면 뭐라 그래?
프리즘?
아, 잘하네. 와, 딱 한 캔이 한 컵이 나왔어.
딱 들어가네? 오,
정확하게.
정확한.
드십시오.
그릇도 되게 예쁘네.
물동이 생일을 맞이하여 flex하러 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흔한 향인데?
바질이 맞나? 아, 바질?
왜냐면 내가 집에서 향신료통을 엎었을 때 이런 향이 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뭔가 이게 투움바구나. 어, 맛있겠다. 응. 생일을 축하. 즙으로 한번 휘저어볼까? 음.
넣어줄까? 미트볼 보여주세요.
미트볼? 미트볼이요? 이야. <laughs> 엄청 커.
<laughs> 엄청 크네.
근데 여기 앞에 고깃집 있더라고. 서울 로이? 응, 응, 응. 거기랑 여기랑 다 같은 데래.
음, 봉골레를 실제로 되게 좋아한다고 알아요?
봉골레 파스타?
근데 그래서 자기가 파스타 가게 가서 봉골레를 주, 주문을 하기가 되게 쑥스럽다는 거야.
응.
어, 어디서 봤지? 뭔가 문특 이런 데서 나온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고양이 맨투맨.
본인은 찍고 계시고.
어, 나, 나 찍고, 나 찍고. 근데 이게 사이즈가 큰 거거든?
라지예요?
사이즈가 일이랑 이 있었잖아. 근데 이게 이야.
어어. 아, 진짜?
어. 그럼 주연이도 이를 입었을까?
이를 입으면 그래도 말라도 볼륨이 있으니까.
모형이니까. 되게, 어, 작았을 것 같아. <laughs> 아니, 팔이 그렇게 긴 앤데. 이거랑 우동이랑 같이 나온다는 거지?
응, 맞아요.
먹어볼까요?
<laughs> 진짜 마라, 마라 색깔.
진짜 마라 나왔겠다. 중간 맛인데도, 아, 나는 청양고추로 그냥 매운 맛을 조절하는 줄 알았어.
청양고추.
애송이었고.
네?
까야죠. 아시죠? 아, 그냥 콜드브루 시켰어?
응.
예쁘다.
디카페인.
저 티비엔나.
아침에.
메뉴에 뭐 얘기했더니 너무 피곤하다. 메뉴 뭘로 할 거야? 되게 맛있어 보여.
대사도 넣는 거야?
뭐야? 목소리 빼드릴까요?
넣어요.
네, 이미 리더님 목소리 몇 번 나왔어요.
여기 그래.
뭘 이런 걸 찍니? 뭐 이런 거나 저렇게 찍어서 되겠니?
<laughs>
뭐 이런 거.
이런 거. 즉석식품 같이.
우와.
거의 약간 휴게소 가면 바로 나오는.
엄청 금방 나온다. 그러게, 진짜 금방 나온다.
비빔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아, 이게 우육면이라고? 아, 내가 알던 우육면보다 되게 약간 설렁탕 느낌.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내 유튜브 채널이지.
유튜브 소금빵의 용돈기 입장. 조회수 오백 회 넘는 것도 있어요.
그냥,
아, 사진 찍고 잘라드릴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해주세요. 그냥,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동영상이라서.
아, 괜찮아요. <laughs>
표정 봐. 무슨,
아, 진짜 채널 운영하는 거야?
야, 그게, 그건 채널이라고 할 수가 없어. 그냥 나의 일기장 같은 거야.
구독자,
내가,
모든 건 다 그런 데서 시작을 해.
구독자 스물일곱 명이나 돼요.
내가 먹은 것도 기억을 못 해내고 있어서 <laughs> 기록하는 거야.
아, 근데 있으면 나중에 보면 진짜 재밌.
조회수 막, 막, 어?
근데 나보다 나랑 이제 만, 자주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
조회수 폭발하잖아요. 엄청 많, 생각보다 엄청 열심히 하세요.
그냥 편의점 가는 거. 되게 별거 아니잖아.
야, 하나만 틀어봐.
근데 너랑 편의점 가는 거 있잖아. 근데 너무 웃겨.
왜 이렇게 많이 가?
애도
막 이런 거?
응.
어, 왜 이렇게 많이 가? 그리고 왜 갈 때마다 왜 이렇게 많이 사?
우리 야채 가운데 놓을게요.
막 이런, 이런 거 있지.
다 먹는 거야? 막 이러면서.
이걸 다 사? 막 이러는 거야.
아, 근데 보면 저는 제가 나오는 게 재밌더라고요.
브이로그 느낌.
남이 나오는 거는 그랬구나.
내가 아는 사람이 나와서 막
응, 응, 응.
잘 뒤집어 주셔야 돼요.
웃고 하면은 나도 같이.
맞아, 맞아.
네.
이거 혹시 불이 올라오거나 하면 거기 옆쪽으로 빼주세요.
네.
까맣게 탈 수가 있어요.
구독하지 않을 거야.
출연을 약속하는 걸로.
너무 웃긴다.
근데 여기 오만 가지 사람들 목소리가 다 나와.
음.
다 먹어야 된다고?
어. 아, 핏기 있는 것도 상관없는 사람은 그냥 지금 먹어도 되지.
고기 좀 이렇게 해보, 해보세요.
어, 내 목소리 나와?
근데 흔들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처음 등장하는.
집 같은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또 그때 그 친구예요. 쥬냥이에게 말을 걸어. 어, 여기도 분위기 좋다.
그러네. 뭔데?
어, 문 닫았는데?
어, 우리가 가려는 데는 문 닫은 거야? 이 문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어.
비숑이라서 금방 찾지.
그런 거 잘 찾아. 삐야 여기 있다.
외식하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음, 많이 샀다, 많이 샀다. 아, 이거 찍으라고? 메뉴?
메뉴, 메뉴가 예뻐.
그래서 뭐 드시기로 했어요?
저는 당이 땡기니까 바닐라 빈 라떼로.
나도, 나도, 나도. 테이블은 예쁘다.
들어가는 거야? 그러네.
가자.
이 애기 좀 데리고 와도 될까요?
네? 보여주세요.
제가 애기를 데리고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야, 너무 귀엽다.
귀엽지?
어, 나 만져봐도 돼?
안 돼. 손 씻었니?
어, <laughs> 이거 이렇게. 어, 촉감 되게 부드러워.
그치? 좋지?
구름 같아.
예쁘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쪼물딱거리지 말아줄래? 근데 느낌 되게 좋지?
느낌 너무 좋아.
이거 큰 것도 다시 살까봐.
큰 건 얼마나 하는데?
그러니까 원래 그 사람이 제작하는 게 십오 센티미터인데 내가 좀 커서 십 센티미터로 줄여달라고 했잖아.
그래, 너 십, 어. 야, 너무 귀엽다. 근데 호프랑 닮았다.
좀 닮았지?
어, 약간 이렇게 하면 약간 장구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하면 또 착한 느낌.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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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너한테 말할 때. 너 하, 너가 자, 호프한테 하우스 했을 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네.
야, 닮았는데?
그치? 괜찮지?
응.
잘 샀지?
근데 그걸 이 사람이 만든다고?
그런가 봐. 그리고 난 꼬리도 너무 귀여워.
야, 이거, 어, 너무 귀엽다.
그치? 귀엽지?
잘 샀다.
잘 샀지?
응. <laughs> 쥬냥이한테 자극받아서 자기 반려동물의 인형을 제작한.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하던데? 이런, 이런 테이블에 이렇게 세워놓고.
어떻게?
잠깐, 나 포카 좀 꺼내야겠다. 아이고, 예뻐라.
어머, 너무 예쁘잖아요.
어, 너무 예뻐라.
왜 쥬냥이 안 데리고 왔어?
어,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꼭 데리고 와라.
주연이 형아, 형아랑, 그치? 주연이 형아랑.
아니요, 쥬냥이 데리고 오라고요.
어, 예뻐. 야, 근데 진짜 호프랑 닮았다.
너무 귀엽다. 그랬어?
뭔가 감정이입해서 그런가?
어.
아, 그래, 미안해.
몰라, 아니야. 근데 귀여운 것 같아.
어, 진짜 귀엽다. 응. 샀다고. 자랑. 예쁘죠?
야, 잘 어울린다.
춤추고 있어.
그래, 저 색깔이 더 어울려.
아, 그래?
음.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 이 카키가.
근데 너가 이 색을 좋아해.
응.
아니, 얼, 아니, 내가 너 맨날 밝은 옷 입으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맞아.
그치? 근데 안 입어, 너가.
아, 맞아. 아, 근데 나도 좀 노력하려고. 근데 나 이제, 이제 그거 느껴.
뭘.
밝은 거 입어야겠다.
아니, 얼굴이,
왜냐면 나이가 드니까 더 어두운 거 입으면은 더 칙칙해.
음. 아니, 아까 그게 더 어울리는데. 영상이다, 동영상. 뉴욕의 아침이 부럽지 않아요. 베이글로 시작하는 아침이에요.
왜 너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너?
아침부터 술을 마시지 않았어요.
아침부터 술을. 자, 이거 좀 발라보세요.
맨정신이에요.
이쁘게.
아,
음.
응?
너 뭐야 이거? 소개해줘.
이것은 구월 달까지 제철이라는 무화과로 만들어진 크림치즈랍니다.
본인이 만든.
뉴욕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무화과 크림치즈는.
아 진짜? 뉴욕에, 뉴욕에 있을 때 없었어?
무화과 없었던 것 같지 않냐?
아 그래?
아닌가? 몰라. 기억이 안 나는데.
왠지 뉴욕 사람들 좋아할 것 같은데.
아, 무화과 냄새.
그때 너랑 갔던 그 베이글집 진짜 맛있었는데.
그치? 애싸.
어, 그 약간 마, 뭐였냐? 우리 연어 샌드위치 먹었었나?
어, 맞아. 진짜.
아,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 우리나라 들었으면 좋겠다.
그치?
요즘에 그런 베이글 체인 많이 들던데.
그 뭐 런던 베이글인가 뭔가 거, 거기가 장난 아니래.
그거랑 코끼리.
어, 어, 코끼리, 코끼리.
어, 난 코끼리 못 먹어봤어.
맞아. 코끼리도 들었다. 어, 난 다 못 먹어봤어.
아, 런던 한번 가볼까?
응. 근데 막, 막 줄 서고 막 그래야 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
어, 거기도 엄청 줄 선대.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더만. 무슨 미트파이점. 그, 어, 잠실에 뭐 송강, 아, 송강호래.
아, 그래? 응.
<laughs> 송, 송, 웬 송강호? 송민호도 줄선, 뭐 무슨 미트파이? 뭐 그것도 뭐 핫한 게 있나 보던데.
아, 진짜? 아, 미트파이 맛있겠다.
음, 아, 때깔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거기 가야 돼, 넌. 위트 미트.
아, 어, 야, 그거 맛있어 보이더라.
야, 그거 진짜 꼭 가야 돼, 거기.
응, 그래? 너 되게 자주 가더라?
근데 정말 맛있어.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반으로 자르면 되겠죠?
근데 여기 소금집 햄을 쓰는 줄은 몰랐어. 그치, 이거 하나씩 먹어봐야겠다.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그치? 엠지예요, 엠지. <laughs> 다소 경박한 말투.
우리 엠지 세대야.
우리?
응.
진짜야?
우리 되게 엠지 세대 끄트머리에 있어.
우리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들어가. 우리 밀레니얼이야.
아, 그래? 뭐, 어디부터 어디까지였는데?
우리부터일걸?
우리가 시작이야? 진짜로?
완전 끄트머리 정말.
팔십삼부터라고?
조용히 해. 나이는 말하지 마. 아유, 야무져, 야무져. 아, 맛있겠다. 난 이거 먼저 먹어볼래.